이게 어미순에서 자란 거야. 어미순. 그러니까 본순에서.
어, 어.
음, 한번 보자.
근데 이게, 이게 이렇게 많이, 수정이 많이 됐네.
그거는 이제, 아, 그거 아니야.
그거 아니야?
그 바람에, 비바람에 저번에 비 많이 올 때, 한 이틀 올 때, 그때 이제 비바람에 이제 쓸린 거야.
아, 아.
음,
이게 그, 그게 말랐다는 거지?
어, 상처 입은 거야.
아, 어, 어, 터졌어, 여기.
해봐. 음,
하, 여기 터졌어.
수정한 지 한 달은 안 된 것 같거든. 아, 터졌구나.
어, 터졌어.
어,
또 터졌어. 우와.
아, 잘 익었네. 그 넝쿨수는 다 말랐거든.
어.
한 달은 안 돼도, 아, 잘 익었네.
아, 아우, 맛있겠다.
어, 한번 먹어보자.
음,
같이 먹어, 같이. 저기 해가지고.
음, 음.
아니, 그렇게 자르지 말고.
아, 이렇게 잘라볼까?
응, 응.
음,
나만 보는 거니까.
아, 한 번 더.
꼭 잘라, 한 번 더. 어, 아니, 이렇게.
이렇게.
어, 그래서 그걸로 하나씩 먹어보자.
아, 자.
음, 야,
어머, 작은데 되게 달다.
엄청 다네. 음.
오, 작아도 맛있는데.
사이즈가 크진 않았는데 엄청, 엄청 달다.
음, 이거 봐봐.
음.
음.